싱하이밍 대사라고 우리나라 중국 대사를 오래 했던 사람이 있어요. 그분이 이제 사실 중국 내에서는 국장급이거든요. 보통 우리나라 정도 중요한 나라는 그보다 윗급을 보내야 합니다. 그런데 일본에는 높은 급 보내고 우리는 낮은 급 보내는 거예요. 그만큼 우리나라를 좀 없애보내는 거죠. 문재인 대통령 같은 사람이 무슨 뭐 봉우리 어쩌고 낮은 봉우리고 뭐 중국은 큰 봉우리 이런 소리 하니까 그렇게 얕잡아 보는 거예요. 그분이 이제 좀 rude하고 그런 게 있었거든요. 좀 간이 커졌다고 할까요? 뭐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 그래서 처음에 저 만나고 했었을 때 저보고도 제가 뭐 그냥 장관 아닌 거 안다, 뭐 이러더라고요. 아, 도대체 이 사람 뭐지? 이런 느낌 들었어요. 그러니까 제가 굉장히 중요한 정치적 피규어라고 자기는 아는데 뭐 자기랑 잘 얘기해보자 이런 식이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아, 이 사람 좀 이상한데? 이렇게 생각했죠. 그 이후에 이재명 대표가 의원들 쭉 몰고 가서 싱하이밍 대사 앞에서 이렇게 쭉 앉아가지고 거의 일장 연설을 대한민국에 대해서 모욕적인 그런 연설을 듣고 고개 셰셰는 안 했겠지만 뭐 이렇게 고개 숙이고 그런 거 있었죠. 그걸 하더라고요. 야, 저 사람은 뭔가. 그 싱 대사가 법무장관이었을 때 저랑 둘이 밥을 먹자고 했어요. 대사관에서. 근데 제가 그걸 거절했어요. 왜냐하면 전 법무부 장관이잖아요. 그분 국장급 대사고, 그리고 제가 외교도 아니고, 저는 그게 외교적으로 격에 맞지 않다고 생각했거든요. 여러분을 대표하는 거고 어떻게 보면 법무부 장관으로서 공적인 지위를 항상 먼저 생각해야 한다고 생각해요. 근데 일당 대표라는 사람이 국회의원들 쭉 몰고 앉아서 그런 얘기 듣고 있다? 아, 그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저 정치 집단은 뭔가 생각을 잘못하고 있다. 특히 중국과 관련된 입장에서 뭔가 이상한 스탠스다라고 생각해요. 근데 이 이상한 스탠스가 한미일 블록과 북중러 대립이 있는 상황에서는 되게 치명적으로 작용할 수 있어요.